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매일경제 김유신 기자입니다. 인천 일 호선과 더블 역세권 검단 신도시 집값 호재. 조회수는 없었네요. 혜택을 볼 지역으로 꼽히는 아라동과 원당동 일대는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 공선도 지연되고 있, 진행되고 있어 서울 지하철 오 호선까지 놓이면 지하철 노선이 두 개나 새로 들어서게 된다. 박합수 건국대 북한산 부동산 대학원 겸임교수는 검단 아라동과 원당동 일대 신설역 주변 아파트들은 가격에 긍정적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김포 힘 실어준 서울 오 호선 연장 정부 조정안에 인천 서구 민심 부글부글. 곽윤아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대광위의 조정안이 나오자 검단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다. 검단 신도시 총연합회는 이날 성명을 내고 당연히 만들어져야 할 원당 사거리역은 제외되고 불로역은 감정동으로 이동하는 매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다며 김포시의 어이없는 몽니로 발생한 일이므로 대광위는 인천시의 주장을 적극 반영해야 하고 국가 재정을 지원해야만 한다고 반발했다. 아이엠엠엠피이 항공기 부품사 켄코아에 천삼백억 투자했습니다. 조회수는 한 건이었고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의 기존 최대주주는 창업자인 이민규 대표로 지분율은 이십칠 점 칠 퍼센트다. 이 대표는 이번에 보유 지분 전량을 케플러 주식회사에 현물 출자하기로 하면서 아이엠엠 인베스트와 공동경영 체제를 구축하게 됩니다. 레고켐바이오 오리온 투자로 공격적 임상 개발. 매일경제 김지희 기자입니다. 조회수는 한 건이고요. 지난 십오일 오리온 레고켐바이오를 품었다. 오리온이 제삼자 유상증자를 통해 지분 이십일 점 팔팔 퍼센트를 약 사천칠백억 원에 창업자인 김용주 대표와 박세진 사장으로부터 백사십만 주 삼 점 팔오 퍼센트를 칠백팔십칠억 원에 매입하는 방식이었다. 이로써 오리온은 레고켐바이오 지분 이십오 점 칠삼 퍼센트를 확보해 최대 주주에 올랐다. 레고켐바이오는 확보한 자금을 향후 연구개발 자금으로 활용한다는 구상이다. 김 대표는 지난해 구월 수립한 중장기 성장 전략인 비전 이공삼공을 조기 달성하기 위해 향후 사에서 오 년간 일조 원 이상의 연구개발 자금이 필요하다며 기존 계약을 통한 수익 등을 포함해 오에서 육천억 원은 자체적으로 충당이 가능하나 나머지는 추가로 확보해야 하겠다며 설명했습니다. 박은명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오너가 분쟁 씨앗된 상속세 폭탄, 멀쩡한 기업도 흔들립니다. 조회수는 두 건이었고요.
이달 초 발표된 오씨아이홀딩스와 한미약품 그룹 간 통합은 소재와 바이오 간 인수합병 엠앤에이 시너지 효과 외에도 양측의 그룹 지배력을 강화할 수 있는 방안이었다. 통합이 계획대로 진행되면 오씨아이홀딩스는 한미약품그룹 지주사인 한미사이언스의 이 대 주주로 올라서고 한미약품 오너는 오씨아이홀딩스의 주조주주가 된다. 양측이 수년간 고심 끝에 찾아낸 묘책이지만 예상치 못한 난관을 만났다. 창업주 장남인 임종윤 한미약품 사장이 적법한 절차를 밟지 않았다며 회사 통합에 반대했다. 임 사장은 통합을 막기 위해 가처분 신청 등 법적 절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김영민 아시아경제 기자입니다. 오씨아이 한미 합병 갈림길, 한미가 유상증자 법적 다툼 시작됐습니다. 조회수는 한 건이고요. 가처분 신청 결과와 관계없이 두 그룹의 통합 작업은 다소 늦어질 전망이다. 기각될 경우 임 사장 형제가 본안 소송을 제기하고 정식 재판에 나설 가능성이 있고, 반대로 인용하면 한미약품이 즉시 항고해 사건이 고등법원에서 다시 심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최종 결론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태영 매각한다는 골프장 운용사의 무늬만 매각 파킹 거래 의혹. 임종수 아시아경제 기자입니다. 조회수는 없었고요. 어, 채권단 당, 어, 관계자는 자구계획 이행 초기부터 파킹 거래로 의심을 사면 복잡한 이해관계가 엮인 에코비트 매각이나 에스비에스 지분 담보대출 같은 거래를 성실히 이행할 것이라고 믿을 수 있겠느냐고 이번 거래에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